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성대학교 김병원 교수입니다. 최근에 저는 정치개혁 부산연합의 싱크탱크인 자유사회연구소의 운영위원으로 위촉을 받아서 이 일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치개혁 부산연합은 기본적으로 자유민주체제를 수호하고자 하는 그런 뜻을 가진 분들이 함께하는 모임입니다. 뭐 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국가사회가 자칫 좌경화되고 친북, 종북 쪽으로 그간 많이 흘러왔고 어, 또 앞으로도 어, 굉장히 우려되는 바가 큽니다. 어? 김일성 주체 사상 뭐 이런 걸 학습하던 그런 친구들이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현 정권의 핵심 세력으로 들어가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염려하는 많은 뜻이 있는 분들이 함께 모여가지고 정개련을 만들고, 그래서 저는 이제 마침 이 정개련의 자유사회연구소 운영위원이기 때문에 싱크탱크로서 앞으로 우리 정개련이 어떤 계획과 목표를 세우고 구체적인 그 실행 방법을 채택할 건가, 이런 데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른 생각할 때 이 가장 근본적인 이 정개련이라는 조직의 출발점이나 그 사회적 요청은 어 우리 사회를 좌경화 일변도로 가는 것을 막아보자 하는 것이 되겠고, 음 제가 생각할 때 또 하나는 음 정치개혁 쪽에서도 또 업적을 남겨야 된다. 그래야 전체 국민, 다수 국민으로부터 음, 지지를 확보할 수 있다. 저는 그래 보거든요. 이 정개련 조직이 이 몇 개의 가닥으로 열심히 일을 할 필요가 있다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까지 보수, 진보 이렇게 어, 구분해서 어, 용어를 사용해 왔습니다. 그런 용어의 사용은 좀 적합하지 않다. 이제 이런 것에 저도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진보라고 하면 마치 좋은 것, 혹은 개혁적인 것, 혁신적인 것, 어? 새롭게 뭘 잘 만드는 것, 이런 거가 되고, 보수라고 하면 진보하고 낡고 어, 그 수구적이고 어? 어, 뭐 고치려고 하지 않고 이런 걸로 어, 얼핏 인식되기 때문에 우리 개념 음, 용어 사용이 그부터 좀 바꿔야 된다. 그리고 더구나 우리가 자유우파적인 어, 그런 일을 하고 어, 활동을 하고자 한다면은 그 좌파보다 더욱더 개혁적인, 더욱더 혁신적인, 음? 더욱더 사회정의를 바로 세우는 이런 일에 앞장서야 된다. 누구보다 앞서고 그런 일부터 해나가야 된다. 지금까지는 그게 이게 거꾸로 이제 되어 왔는데 이제부터 오히려 역으로 어, 자유우파라고 일컫는 어, 우리 쪽에서 음, 개혁에 앞장서야 된다. 그래서 어, 우리가 표방한 정치개혁이라는 것이 일단 지금까지는 좌파 뭐, 뭐 이런 사람들이 어, 전유물처럼 그, 그 사람들이 더 잘하는 걸로 되어 있었는데 이쪽은 어, 수구 꼴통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부터는 우파 진영에서 혹은 자유민주주의 체제라는 우리 생명과 같은 것이니까 이걸 기본으로 한 우파 쪽에서 어, 여기서 잘못되어 있는 부분을 스스로 우리가 어, 광정하고 어, 개혁하고 고쳐나가고 바르게 해나가는 이 작업에 어, 우리가 먼저 앞장서야 된다. 좌파 쪽보다 이쪽이 먼저 해야 된다. 더 많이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도 많이 그 동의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 저도 뭐 오래되진 않았습니다만은 이 정개련의 핵심이고 방향을 설정하거나 어 목표를 설정하거나 어 소위 그 싱크탱크인 자유사회연구소 최태열 소장님을 중심으로 한 이 연구소는 어 굉장히 중요한 그런 그 아이디어를 창출하고 어 이끌어 가야 되는 이런 그 어, 머리와 같은 거고 정개련은 몸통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머리와 같은 자유사회연구소에서 저도 운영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어, 고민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 이 자유민주주의 체제, 시장경제 체제, 뭐 우리가 번영을 누리고 있는 이 현재의 체제를 잘 지키고 또 발전시켜 나가느냐, 안전하게 유지하느냐, 어? 좌파 쪽의 사람들의 그 획책으로부터 이게 파괴되고 파멸되지 않도록 하느냐, 뭐 이건 대전제고, 대전제이고, 그 안에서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안에서 잘못되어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어, 앞장서서 고쳐나가고 함으로써 이 파멸을 스스로 우리가 자정하고 막아야 된다. 저는 그래 보거든요. 그게 제 소신이고, 그래서 저는 조금 우리 자유사회연구소의 역할을 조금 분담해 가지고, 제 생각에는 우리 최 소장님이 생각하시는 그 교육, 응? 자유민주체제의 그 우월성에 대한 교육, 우리가 왜 그러면 어, 막 이념적인 그런 논쟁에서 우리가 그 자리를 굳건히 지켜야 하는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이런 부분의 어, 교육이나 학습 굉장히 중요하지요. 그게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우리 연구소는 해나가야 할 것이고, 다른 한편으로는 현실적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어, 대응해 나가는 현실적인 <clears throat> 그 여러 가지 현실 상황에 적응해 나가는 이런 부분도 어, 게을리해서는 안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기본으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바탕으로 해서 그 안에서 잘못되어 있는 것들 혹은 현실에 잘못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찾아내 가지고 어, 개혁하고, 정치 개혁 그대로, 말 그대로 정치 개혁을 하는 이 사업도 어, 병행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문제는 우리가 더 깊은 어, 토론을 필요로 하고 또 발전적으로 이야기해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제가 현실 정치에 선거에 여러 번 나가봤기 때문에 뭐가 잘못됐고 무슨 부분을 개혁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그 잘 알거든요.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중심으로 정치개혁 작업을 해나가야 되겠다. 저는 그런 소임을 좀 맡아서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뭐 더 그걸 어 구체적으로 적시를 한다면은 뭐 지난번 국회의원 선거라든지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에 있어서도 어 종래에 해왔던 이런 절대 고쳐지지 않는 이런 악습, 부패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어떻게 고쳐나갈 거냐 하는 문제에서 우리 부산 정개련이 어 그 일에 앞장서서 혁파해 나가야 되지 않느냐. 선거가 얼마나 있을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런데 어, 제일 중요한 것은 그걸 혁파해 나가려면은 그만한 힘을 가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힘이 없으면은 아무도 말 듣지 않을 겁니다. 국민의힘이나 이쪽 대표되는 정당이니까 앞으로 우리 선거나 이런 부분에서 어, 부산시당이나 혹은 지역당이나 이런 데서 어, 정개련 부산연합의 어떤 어, 올바른 그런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걸로 만들어야 한다 그죠. 그 힘은 뭐냐? 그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음, 결국은 정치개혁이니까 어, 어떤 사람, 당원, 뭐 그런 다수 어, 이런 것이 힘이 되지 않겠느냐 싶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앞으로 이제 구체적인 건 연구를 해 가야 되는데 지금 분명히 잘못된 구석이 눈에 띄고 있는데 아유 대해서 뭐 그냥 그냥 넘어가고 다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 있는 이런 한국 사회, 한국 정치 현실, 저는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제가 대학에 있었기 때문에 그 그런 게 용납되질 않아요. 응? 예를 들면 뭐 국회의원 같으면 당 대표나 중앙당 실력자와의 관계에 의해서 공천을 받고 그걸 뭐 전략공천이라는 명칭으로 내려오든지 단독 지명이든지 자기들 마음대로 해가 해치우는 이런 이런 어떤 풍토, 이 적폐죠. 이거를 이제 얼마나 오래됐습니까? 이걸 이제는 좀 새, 새, 새로운 그 시대에서 우리가 척결해 나가야 된다. 그거를 이 우파 쪽에서 좌파보다 더 먼저, 더 확실히, 더 잘할 때 우리 국민의 어떤 인정을 받고 존경과 사랑을 받지 않겠나, 저는 그걸 보거든요. 그래서 뭐 국회의원도 그렇고 또 내년 유월 일일에 있을 어, 지방선거도 현재로는 그 지역 국회의원 마음의 의중에 달려있다, 다들 그러거든요. 다들 그거 쳐다보고 있다고요. 그 후보자들이. 우리가 그런 거를 좀 어떻게 다시 혁파해 나가서 그 현직, 뭐 현직 국회의원이나 어, 지역당 그 위원장들이 어, 마음대로 못하도록 하고, 그거를 정말 진정한 민주주의 체제로 바꿔나가는데 우리가 그 앞장서야 되지 않겠나. 진정한 민주주의 체제, 그걸 뭐 우리가 풀뿌리 민주주의라 해도 좋고요. 그 민주주의란 게 뭡니까? 결국은 국민, 시민, 주민이 주인이 돼서 의사결정권을 가져야 되는 거거든요. 지금처럼 중앙당의 당권을 가진 실력자, 뭐 어? 청와대 혹은 뭐 권력자, 혹은 시당, 지역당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는 건 그 민주주의가 아닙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 개혁과 혁신이 필요하고 저는 그런 쪽에 그, 그 지금 당장 당면한 과제이기 때문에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나갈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일 년 후에 지방에 나오는 또 후보들도 그 지역의 주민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체제를 만들어 가는 것이 우리 정개련이 해야 할 사업이라고 저는 분명히 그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제가 뭐 뼈아프게 느낀 점이기 때문에 그 일이 돼야 되는데 참 쉽지 않을 거다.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기득권이라는 거는요, 좀처럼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 기득권 때문에 정치도 썩고 부패하고 뒷거래로 어? 지금 뭐 다 그래 해왔지 않습니까? 한국 정치가. 그래서 이 정말 발전하지 못한 한국 정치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전이나 지금 뭐 다를 바 없습니다. 이거를 우리 정개련이, 부산 정개련이 앞장서서 어, 혁파해 나가보자. 실효성 있게 혁파해가지고 어, 다음 그, 어, 지방선거에서 지역 국회의원이 결정 못하고 그 지역 주민이 당선자를 결정하면 그 사람 당선되기 쉽습니다. 자기들이 선택했으니까. 지역 국회의원이 뭐 뒷거래로 돈 받고 뭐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솔직히 말해가 이런 걸 우리가 좀 개혁해보자. 이게 저는 정개련의 어떤 어, 실제 실질적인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있고, 물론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사회가 어떻게 가야 할 거냐, 어, 이거는 뭐 자유민주주의 체제 절대로 공산화 쪽으로 가서는 안 된다는 이런 사업과 교육, 정치교육, 정치사업, 이거는 기본으로 당연한 것입니다. 하면서 어, 당장 현실에 부딪히는 그 선거나 정치나 뭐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가닥을 잡아가지고 어, 바꿔나가야 할 것이다. 참 어렵습니다만 어, 뭐 그렇게 돼야 하고 또 시대도 바뀌기 때문에 어, 전보다는 더 뭐 가능성이 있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여기서 정말 고생하시는 어, 이 우리 정개련의 어, 책임 맡은 분들 또는 뭐 실제 일 보시는 최태열 소장님 이런 분들과 함께 이런 문제를 고민하면서 한번 풀어나가도록 저도 어, 동참하고 어, 최선의 노력을 다 어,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